매년 천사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세계적인 명소인 이곳. 지난 사월 십오일 프랑스 파리의 유명한 건축이자 유럽 건축 양식의 대표인 팔백 년 이상 역사를 지닌 노트르담 대성당에 대형 화재가 발생해 프랑스 국민은 물론 전 세계인들이 큰 안타까움을 자아냈다. 화재는 두 시간가량 지속되었고 화재 발생 한 시간 만에 첨탑과 지붕이 무너져 내렸다. 약 오백 명의 소방대원들이 사투를 벌이는 진화 활동을 통해 나머지 두 개의 탑과 주요 골격은 무사했다고 한다. 성당 전면의 주요 구조물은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조기 진화가 어려웠고 성당 내부는 피해가 컸다. 노트르담 성당에는 많은 유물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유물 중에는 성당을 돋보이게 하던 장미창으로 불리는 세 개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다. 화재 이후 장미창은 무사하였고 노트르담 대성당의 가장 귀중한 유물로 꼽히는 가시 면류관은 실제 예수가 썼다고 알려진 유물인데 화재 직후 소방대원들이 구조했으며 예수의 십자가 파편과 못 한 개는 구조됐지만 나머지 못의 행방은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한다. 그리고 노트르담 종과 파이프 팔천 개로 만든 파이프 오르간도 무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대부분의 예술품들은 화재 연기 피해만 받았고 그을림 등 훼손은 없었다고 한다. 보존된 예술품들은 루브르 박물관으로 옮겨진다고 한다. 하지만 숲으로 불리는 대성당 천장의 오래된 내부 목재 뼈대는 모두 소실되어 이번 화재의 충격이 크다고 한다. 화재가 발생한 후 수천 명 이상이 성당 주변에 모여 말없이 성당을 바라보았고 일부는 성가를 부르며 흐느꼈다고 한다. 화재가 난 직후 화재의 원인을 둘러싸고 고의성 방화라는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으나 화재는 리노베이션을 위해 설치한 구조물 쪽의 전기회로 과부하로 인해 전기합선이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다고 한다. 이에 마크롱 대통령은 오 년 내에 재건을 약속하였다고 하는데 사실 대성당의 건축 기록 자료를 찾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다. 하지만 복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주장되고 있는데 그 방법은 바로 이천십사 년에 발매된 유비소프트의 게임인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이다. 프랑스 혁명기의 파리의 모습으로 재현해 놓은 이 게임은 노트르담 대성당을 구현하기 위해 엄청난 자료들을 수집했고 그 덕택에 실제 모습과 구분이 안 갈 정도의 싱크로율을 보여줬으며 이 때문에 게임을 이용해 복원이 가능하다고 얘기하는데 하지만 사실 게임 속 성당은 실제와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으며 성당 내부의 유물들이 저작권 때문에 재현이 불가능하여 게임 속 모습을 보고 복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한다. 복구는 빠르면 이십 년, 최대 사십 년이 걸릴 것이라 예상하고 있는데 과연 마크롱 대통령의 오 년 내에 재건하겠다는 말은 실현이 될까? 현재는 엄청난 기부들이 잇따르고 있고 하루빨리 재건된다면 우리는 프랑스에서 가장 훌륭한 성당인 노트르담 성당의 웅장한 모습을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.